어머머머, 글쎄 보은의 한 마을의 어르신들이 회춘하셨대요. 회춘하셨다니 귀가 솔깃하지 않으세요? 어, 그 비결이 뭔지 저는 궁금해도 너무 궁금한데요. 궁금증 해결하러 바로 출발하겠습니다. 어, 안녕하세요. 말씀 좀 여쭐게요.
예, 어떻게 오셨어요?
아니, 여기 보은에 어르신들께서 회춘하셨다고 해서요.
<laughs> 아유, 맞게 잘 오셨네. 어? 여기가 바로 젊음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.
젊음을 유지한다고요?
네.
여러분 들으셨죠? 그 비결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그럼 가시죠.
가시죠.
네. 아, 예뻐라. 이거 어르신들 손주들이 그렸나 보다.
아니에요. <laughs> 이거는 본 발산리 어르신들이 이렇게 직접 그리신 미술품이에요.
네.
청주문화의 집에서는 문화로 청춘이라고 하는 미술 프로그램을 가지고 정서적으로 메말라 가시는 어르신들의 마음에 그 색깔을 좀 집어넣고 하는 그런 사업으로 이런 기획을 하게 되었습니다.
젊어지실 준비 되셨죠? 네.
어머, 작품도 곱고 어머님도 곱고 너무 고우세요. 어머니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?
만 팔십삼 세.
에? 미술 공부하시면서 젊어지셨나 봐요.
젊어졌지요. 집에 있을 때는 그냥 늘어져 있거든요. <laughs> 세수도 안 하고 그냥 있다가 <laughs> 이렇게 모일래니까 예쁘게 하고 나오고 예쁜 옷도 입고 나오고 <laughs> 너무너무 좋았어요.
어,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는 것 같아요. 이거 봐요. <laughs>
그동안 잘 지내셨죠? 네. 네. 이번, 이번 시간에는 젊어지고 건강해지고 예뻐지는 차담 시간입니다.
원래도 예뻤는데 더 예뻐졌어요.
맞아요. <laughs> 더 예뻐지셨어요.
<laughs> 예.
요거 여기다가
모이기만 해도 재밌는데 이런 걸 하는 게로 더 재밌지. 선생님 참말로 뜻밖의 이렇게 와서 이렇게 이걸 하라고 그래서로 이게 뭔가 했는데 너무 재밌어요.
<laughs> 와! 보은 발산리 어르신들의 젊음의 비결은 문화와 함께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것이었네요. 저도 어르신들과 함께하니까 한 십 년은 젊어진 것 같은데. <laughs> 어르신들 앞으로도 문화생활 마음껏 즐기시면서 건강하세요.
어, 너무 젊어지고 활력소가 넘치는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